안녕하세요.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현역가왕 린이 첫 정통 트로트 도전 무대에 최악의 혹평을 받습니다. 구 일 방송되는 MBN 현역가왕에서는 본선 삼 차전 일 라운드인 한곡 대결 나머지 무대와 이 라운드 뒤집기 한판이 펼쳐집니다. 본선 삼 차전에서는 십 년 우정의 절친이 상대를 대결자로 지목하는가 하면 긴 생머리를 이십 센티미터 싹둑 자르는 대변신을 선보이는 등 파격적인 무대들이 속출합니다. 첫 회부터 트로트에 대한 진심과 열정을 내비치며 뜨거운 호응을 얻었던 현역 영 년차 현역 린이 지금까지의 무대 중 가장 혹독한 혹평을 듣는 모습으로 긴장감을 높입니다. 한곡 대결 지목권을 갖게 된 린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로 부르는 분이라며 연차가 훌쩍 차이나는 정통 트로트 강자 현역을 과감하게 지목한 상황. 더욱이 린은 자신의 특장점인 감성 트로트, 발라드 트로트 등 퓨전 트로트에서 벗어나 상대 현역의 주특기인 정통 트로트를 선곡하는 모 아니면 도 승부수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. 무대에 오른 린과 상대 현역은 특유의 음색과 호흡을 바탕으로 완벽한 곡 해석력을 발휘해 소름을 유발합니다. 하지만 린의 노래가 끝나자 마스터석에 일순 정적이 흐르고 한 마스터가 린을 향해 노래 잘하는 게 대수가 아니지 않냐고 운을 뗀 후 린의 무대와 창법을 조목조목 지적합니다. 이어 불안감과 당혹감에 동공이 흔들리는 표정을 드러낸 린이 십오 년 가까이 보컬에 대한 지적을 받아본 적이 없다며 혹독한 심사평에 대한 속내를 털어놓습니다. 제작진은 린이 호기롭게 도전한 첫 트로트 무대에 뜻밖의 혹평을 받아 휘청하는 모습을 보인다며 구 일 방송에서는 격변과 파란의 무대들이 속출합니다. 현역가왕은 나우앱을 통한 오 차 대국민 응원 투표를 진행 중입니다. 나우앱에 접속한 후 현역가왕을 검색해 라이브 화면을 누른 뒤 실시간 채팅 화면에 있는 모래시계 버튼을 눌러 원하는 현역 칠 팀을 선택합니다. 과연 이번 오 회차 국민응원 투표 순위는 어떻게 바뀔지 주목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